안녕하세요. 시간을 사고 <laughs> 복무남.
시간을 살아내는 복문현입니다.
안녕.
<laughs>
아침에 영어유치원 기사를 보는데 진짜 좀 충격적이더라, 여러분. 어, 삼 세 아이를 영어유치원을 보내기 위해서 그 학부모가 월 백오십만 원 정도씩을 영어유치원에 내고, 또 영어유치원에 아예 입학하기 위해서 사전에 입학 조건에 부합하는 어떤, 어, 아이로 만들기 위해서 또 월 백오십 정도를 쓴대요.
아이로 만들기 위하여.
그래서 그게 대학 등록금, 우리 일반 사 년제 대학 등록금 일 년치 한 이 점 오 배에 달한다. 만 삼 세 아이의 영어 유치원 교육비가요. 와, 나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일단 그 기사를 먼저 한번 대략, 개략적인 걸 읊어보면, 그렇게 영어 유치원을 보내고 여러분, 그 다음에 어, 사립초등학교로 간다.
음.
어, 사립초등학교로 가서 그 다음에는 어, 특, 무슨 중에 특목중인가? 뭐, 어, 엘리트 코스, 어, 그래서 좋은 중학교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특목고, 과학고, 뭐 외고 이런 데 있잖아요.
아무튼 뭐 그런 중학교, 좋은 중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그 코스를 밟고 이제, 어, 명문대학교로 간다. 그게 목표다. 그렇게 해서 만 삼 세 삼십육 개월짜리 아이를 월 백오십씩, 그게 평균이더라고요, 여러분. 더 많이 낸 집도 있더라고. 그 통계 자료가 기사에 첨부가 됐었는데 저희 정말 보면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그 부모가 원하는 직업이 의사가 삼십 몇 프로, 그지?
어, 어, 법조인,
뭐, 어, 법조인. 아무튼 그런 거, 화이트 칼라를 만들기 위해서 부모들이 그렇게 어린 나이부터 어휴, 공부를 시킨다고 하더라고요.
전문직. 음.
그래서 저희 부부의 생각과는 많이 다른 부분이 있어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를 해보고자.
음, 음. 시작 전에 이거는 저희 부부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네.
어, 여기에 공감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아닌 분도 계실 거고, 그냥 그 다양성의 관점에서 아, 저 부분은 저렇게 생각하는구나, 요 정도예요. 그렇게 들어주시면 되고, 가볍게. 그냥 제가 생각하는, 글쎄요, 저도 저희 <laughs> 부모님이 약간 그런 과이셨어요. 음, 되게 공부 공부 공부하시고, 야, 너 공부 안 해갖고 커서 어떻게 성공할래? 응?
우리 신랑은 공부를 좀 잘했어요.
어. <laughs> 기존에 어떤 우리가 익숙한 회사나 어떤 조직, 그리고 자기 자격증을 비롯한 어떤 전문직, 그런 익숙한 관념으로 돈을 버는 세상이 저물고 있잖아요, 여러분.
<laughs> 맞아.
음.
정말 그렇고, 그래서 학벌, 지연, 인맥 이런 것들이 <laughs> 음, 내가 돈을 버는데 얼마만큼의 어, 지배력을 가지는지 그런 것들이 많이 낮아졌고, 그다음에 우리가 요새 현대 사회에서 그런 학벌, 지연, 인맥, 어떤 자기가 속한 조직에 대해서 인간관계 가지는 것들에 대해서 되게 그 필요함을 많이 그거 하잖아요.
이쪽으로.
하소연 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저는 우리 아이, 우리네 아이들이 좀 다양한 관점에서 있잖아요, 여러분. 난 그런 것 같아. 아, 그거 부모가 그린 로드맵 아니냐고.
맞지. 완전 맞지. 그래서 저희는 얘기하는 게 우리 아이가 먼저 엄마 나 뭐 하고 싶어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거를 지지는 해주되 우리가 먼저 막 강압적으로 이거 해봐, 영어 해봐, 수학 해봐.
음.
저희는 심지어 우리 아이 첫 아이가 일곱 살인데 한글도 한 번도 가르쳐 준 적이 없어요. 근데 책을 읽을 수 있어요. 그게 참 아이러니한 거 아니야?
아이들이 여러분 정말 강하다.
음,
가만히 놓고 보면 스스로 알려주지 않아도 우리 애들은 유튜브 보고 한글 다 외웠거든요.
맞아. 뽀로로가 선생님이에요.
어.
<laughs>
<laughs> 근데 아, 미디어 그렇게 보여주고 애들이 한참 자라나는 시기에 그것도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물론 저 뭐 그런 것들 있잖아. 폭력, 선정적인 것 이런 것들은 저희가 막는 편이지만 어, 다른 부분은 사실 시간 제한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른 집에 비해서 그렇게 막 많이 제한하진 않아요.
음, 많이 봐요.
<laughs> 많이 봐. 많이 보게끔 내비두는데 단 저희 부부가 통제하는 거는 얘들아 뒤에서 좀 봐라, 눈 나빠진다.
맞아. 그리고 어, 맞아.
너무 오래 보진 말자.
시간 됐을 때 딱 끄고 이제 씻으러 가자.
음. 근데 그 시간이 다른 집보다 길지.
요때. 조금 길지.
아무튼 이렇게 조금 기존의 관념과 다르게, 기존의 관념과 다르게 그렇게 애들을 좀 키워보려고 사실 마음을 먹었어요. 왜 가능할 수 있었냐? 저희가 퇴사를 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여러분?
그럴 것 같아.
퇴사를 하면서 기존에 가졌던 생각과 관념들이 많이 그 바뀌었다 그럴까요?
음, 많이 바뀌었지.
그게 아니라면 우리 아이들한테도 이런 내가 바뀐 마인드가 어 이렇게 쉽게 전이되거나 자연스럽게 이렇게 퍼져나가는 이런 행동들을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당연히 하지 못하지. 둘이 맞벌이 해봐봐. 양육하는 시간이 비는데 뭘 학원을 돌려도 어? 엄마가 미안한 마음이니까 처음엔 태권도 보내다가 피아노 보내보고 미술 보내보고 수학 보내보고 영어 그렇게 가는 거잖아. 미안한 마음, 그리고 나처럼 힘들게 직장생활을 하면서 시간에 속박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이렇게 크지 말아달라는 그 마음까지 합쳐지면서 자식의 인생을 자기가 그리고 있어.
음, 맞아. 부모가 주물어. 부모가 주무르게 되는 거야, 그거를.
어.
그래서 저희는 진짜 그러지는 말자. 근데 정말 아이가 창의성 있게 독창적으로 그냥 잘하게끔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주말에 아이들 체험 위주로 많이 다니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 진짜 엄청나게 다닌 것 같아요.
진짜 다 가본 것 같아, 거의 가까운데.
음. 보통 우리 요 얘기는 또 사실 다른 편이긴 한데 짧게 좀 얘기를 해보면, 어, 부모님들이 월화수목금 회사 갔다가 못 놀아주셔갖고 조금 씁쓸하고, 그지?
맞아.
조금 미안한 마음에 애들을 어, 놀이동산을 데려간다든지, 그지? 시간을 짧고 굵게 쓰는데 돈을 많이 쓰시잖아. 뭐 키즈 카페를 간다든지 아니면 키즈 펜션 아주 비싼 거를 그 하셔갖고 어, 농축되게 그 시간을 많이 돈을 많이 쓰면 애들이 즐거워하신 줄 알고 그렇게 하는데 그게 아니고 저희는 시간을 많이 보내고 일단 그리고 애들을 국공립 지자체에서 그런 것들 엄청 많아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무료로 어, 민간 사립 키즈 펜션, 키즈 카페 정도의 시설에 준하지 않게, 그지?
어, 정말 좋아.
어, 어. 정말 좋게 교육적으로 잘 되게 이렇게 많이 해놨거든요. 특히 요새 저출산 시대니까 지자체에서 예산을 그렇게 편성을 많이 하고 특히 시골일수록 그런 걸 더 어, 많이 해요. 아마 모르셔서 그렇지. 그런데 찾아다니면서 저희가 한 지가 한 이 년 넘었지 벌써.
음.
주변에 반경이 안 간 데가 없거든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더라도 아이들은 다 좋아한다, 여러분.
<laughs> 진짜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어, 정말.
음, 꼭 돈을 들여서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이런 저희 부부의 이런 생각들을 한번 들어보시고, 어, 어, 취할 수 있는 건 취하시고, 또 아니다, 어, 다르다, 어, 이러시면은 또 버리시고, 이렇게 <laughs> 다양성에서 관점에서 한번 얘기해 보시면 좋게요.
근데 또 저는 보니까 우리 큰애가 영어를 또 관심이 있어요.
음, 음,
유치원에서 영어를 배우는데 관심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관심 있으니까 내심 좋긴 하더라고요.
그 부모 마음이다.
그러니까 어, 근데 이게 딱 진짜 어, 영어는 잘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거든요.
어?
<laughs> 사실 여행을 가더라도 그냥 난 그, 그 조건으로 여행 많이 다녔으면 좋겠는데 어, 성적 때문은 절대 아니야.
<laughs> 아, 성적이 아니고, 음,
그냥 너가 어디 놀러 다니려고 그래도 영어만 하면 다 되잖아, 사실.
음.
그런 마음에서 <laughs> 그렇겠지? 다시 한번 저에게 묻게 되네요.
하여튼 참 세상이 많이 바뀌고 자본주의에서 어, 학벌이나 어, 직장으로 돈을 벌지 않고 도는 방법, 버는 방법이 너무 다양해졌고, 어, 부모가 관념을 어, 어떻게 바꾸냐에 따라서 어, 근데 부모가 관념을 바꾸려면 직장에서 나와봐야 되는 것 같아, 실상.
근데 다 나올 순 없잖아.
어, 월급에서 자유로워져 봐야 아, 다른 세상이 있구나 부모가 체감을 하게 되고, 부모가 체감한 거는 당연히 아이에게 어, 선순환의 고리를 달, 다는 거기 때문에. 근데 부모가 당장 회사를 관둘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생각마저라도 어, 그렇게 하면서 조금 조금씩 어, 우리 부부처럼 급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하면서 어, 접목할 건 접목하고 버릴 건 버리면서 그렇게 그 길을 가다 보면은 바른 길이 잡힌다는 말씀을 오늘 한번 드려보고, 영상 또 길어지겠다 여러분, 그죠?
음, 맞아. 조금씩. 음.
<laughs> 어, 오늘 이렇게 풍광 좋죠, 진짜. 어, 진짜 요새 날씨 좋아졌거든요. 어, 주변에 하늘도 한번 보시고 주변에 공원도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로 우리가 살면서 어, 잊고 다녔던 데 진짜 많아요.
공원도 좋은데 정말 많아.
어, 그런 거 한번 보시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면 다 보이거든요. 어, 저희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알겠습니다. 오늘
<laughs> 혼자 말하고 혼자 알겠습니다.
<laughs> 주제 넘은 어, 저희 부부의 대화였고요. <laughs> 이상 시간을 사고 봉문암 안녕.
시간을 살아내는 공문이었습니다.
와, 정말 멋진 풍광이다. 그렇죠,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나올 때 꼭 커피를 싸가지고 옵니다. 다 먹지 않아요?
<laughs> 이게 또 맛있어.
<laughs>
직접 내려 먹은 거.
홈카페 원두.
<laughs>